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국의 한 사이트에 다음과 같은 글이 올라왔습니다. 한국에 갔을 때 느낀 점이 한국인들은 전체적으로 교양 수준이 높고 되게 친절하고 매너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한국인들의 평균 교양 수준에 대해 또는 여러분들이 만나본 한국인들에 대해 어떤 느낌을 갖고 있나요? 관련 글에 대해 많은 분들이 자신들의 경험이나 느낌을 글로 남겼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이와 관련된 내용을 같이 공유해보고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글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확실히 말하겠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3년을 살았는데 어느 나라나 돈이 있으면 살기 좋은 곳이 됩니다. 하지만 중국에서 돈 많다고 살기 좋나요? 형편없는 교양 수준, 질 떨어지는 서비스 수준 때문에 음식점이나 가게에서 내 돈을 쓰면서도 불쾌감을 느낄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우리들의 모습을 잘 보세요. 위생 수준, 교양 수준, 시민의식, 공공질서의식, 남을 배려하는 마음, 이런 것들이 전혀 없다고 봅니다. 물론 저는 순수한 중국인입니다. 경제적으로 좀 먹고 살만하면 선진국인가요? 중국은 개발도상국 중에서도 하위권에 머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한국 혹은 일본과 비교할 만하다 말하지만 직접 가보고 느껴보세요. 차원이 다릅니다. 물론 한국인들 중에서 교양 수준 떨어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100점에서 90점은 받는 수준입니다. 그들과 자꾸 비교하지 마세요. 일단 우리 스스로 교양 수준을 높여야 합니다. 중국의 교양 수준 가지고 무엇을 비교하고 누구를 평가한다는 거죠? 위에 보니 길거리에 침 뱉는 한국인들 많다고 하는데 어디를 가든 그런 사람들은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 부끄러운 줄 알아야 합니다. 제발 자기만을 위한 개인주의적인 사고방식에서 벗어나길 바랍니다. 다음 글입니다. 결혼 후 기념으로 제주도 여행 갔을 때 직접 경험한 일들입니다. 제주도는 공항이 도시 가운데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공항에서 내리면 바로 택시를 타고 호텔이나 목적지로 갑니다. 우리는 택시를 타려고 했는데 짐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택시가 도착하자마자 기사님이 내려서 우리 짐을 직접 트렁크에 다 실어줬습니다. 이게 당연한 것인가요? 당시 겨울이었는데 한라산을 오르고 있을 때 옆에 오르던 한 아주머니가 제가 장갑이 없는 것을 보고 아무 말 없이 장갑을 제 손에 쥐어주고 올라가더군요. 중국에서 이렇게 하나요? 우리가 신혼부부라는 것을 아신 한 음식점 주인 아저씨는 우리가 식사를 마치고 나가려 할 때 이것저것 먹을 것들을 싸서 주셨습니다. 한편으로는 당황스러웠지만 이게 중국에서 가능한가요? 그리고 돌아가는 날 공항에서 줄을 서서 탑승 수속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양손에 많은 짐을 들고 있는 중국 아주머니들이 뭐라 뭐라 떠들어대면서 사람들이 줄 서 있는 사이로 새치기하고 들어오더군요. 보는 우리가 창피할 지경이었지만 거기 있던 한국 사람들 표정들은 굳어 있었지만 누구 하나 그들에게 뭐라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배울 점이 분명히 있는 나라이며 사람들입니다. 다음 글입니다. 저희 학교에 오는 한국 유학생들은 왜 식당에서 밥을 먹을 때 의자 위에 쪼그리고 앉아 시끄럽게 구는 사람들이 많을까요? 그리고 유독 가래침을 거리에 뱉는 한국 학생들이 많습니다.
한국말에 겨울에 거리에서 미끄러지면 그건 얼음 아니면 가래침이라고 하던데, 하지만 한국인들이 절대 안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건 정말 팩트입니다. 한국인들은 단일 민족이라 그들에게서 일관되게 볼 수 있는 행동들이 있습니다. 확실히 공공장소에서 교양 수준은 우리보다 높습니다. 거리는 깨끗하고 쓰레기를 함부로 거리에 버리지 않습니다. 질서를 유지하고 반드시 줄을 섭니다. 특히 실내에서는 절대 담배를 피지 않습니다. 제발 그 지긋지긋한 실내에서 흡연 좀 하지 마세요. 그거부터 고치고 한국과 교양 수준을 비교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요? 다음 글입니다. 저는 온라인상에서 떠도는 한국과 한국 관련 글들을 보고 한국에 대해 편견을 갖고 있었습니다. 한국인은 편협하고 속이 좁고 시끄럽다 등등. 하지만 한국에 유학 온 후 그들과 생활하면서 알게 됐습니다. 한국인들 되게 친절합니다. 한국을 돌아다녀 보세요. 길이라도 물으면 직접 알려주는 것은 물론이고 목적지가 가까우면 직접 그 앞까지 데려다 줍니다. 제가 외국인이라는 것을 알고 나면 정말 인내심을 갖고 제 말들을 들어줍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저와 대화를 지속하기 위해 공통 분모를 찾으려 노력합니다. 예를 들어 중국 어느 곳을 가봤다, 어느 음식을 좋아한다, 지금 중국의 경제 발전이 상당하다 등등 그들의 노력이 눈에 보입니다. 직접 겪어보지 않으면 이 글도 일부 사람들은 거짓이라 말할 겁니다. 하지만 한국의 단순 여행이 아닌 일정 기간 거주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중국의 전체적인 교양 수준이 한국에 도달하려면 적어도 50년은 더 걸린다는 것을. 다음 글입니다. 한국을 직접 가보지는 못했지만 저는 외국 여행을 통해 많은 한국인들을 만나봤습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을 한마디로 말하면 젊은 사람들은 매너 있지만 나이 많은 한국 사람일수록 매너가 없고 시끄럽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다음 글입니다. 한국에 막 유학 갔을 때 친구들이랑 카페에 갔는데 우리가 한국 돈에 대해 익숙하지 않고 다들 더치페이를 원해서 카페에서 일하는 저 오빠가 그런 수고스러움을 무릅쓰고 하나하나 동전까지 정확히 나누어서 우리 세 사람에게 줬습니다. 불평 한마디 하지 않고 영어로 설명까지 해줬습니다. 어느 지역을 가든 좋은 사람 나쁜 사람이 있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제가 단언하건대 한국에 와보세요. 여러분이 상상하지도 못할 환상적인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과 교류해보세요. 사람 간의 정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 느끼게 됩니다. 글을 쓰다 보니 나랑 포옹하기 좋아하던 내 한국 친구 수영이가 더 보고 싶어집니다. 다음 글입니다. 여기 많은 글들을 읽고 제 느낌을 말합니다. 한 나라의 국민 교양 수준을 논하는데 일부 사례들로 그들을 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 명이 말한 한국 사람들은 시끄럽다 라는 말이 다른 나라에서도 그렇게 느끼면 그것이 그 나라의 교양 수준이 됩니다. 한국의 네이버를 들어가 보세요. 중국인에 대한 첫 번째 이미지가 시끄럽다입니다. 비단 네이버뿐 아니라 다른 외국의 사이트를 들어가도 중국인에 대한 이미지가 이런 식입니다. 이게 그 나라의 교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대도시들과 마찬가지로 한국 사람들도 저마다 자신의 일에만 몰두하고 다른 사람의 일들에는 무관심합니다. 이건 교양 수준이 아닙니다. 동경, 뉴욕, 파리, 런던 대부분 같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주변에 무슨 일이 일어났을 경우 이를 대하는 사람들의 수준이 바로 교양이 됩니다. 제가 경험한 한국인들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누가 일이 터지면 사방에서 도움을 준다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자신이 모르는 남을 위해 도움을 준다는 것, 이것만큼 높은 교양 수준은 없다고 보며 이것이 그 나라의 국민 수준을 보여준다고 믿습니다. 다음 글입니다. 중국, 한국, 일본은 저마다 공통점도 있고 차이점도 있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매너는 일본이 최고라 생각하고 한국은 인정하기 싫지만 우리보다 좀 나은 정도라고 평가합니다. 그게 사실은 얼마나 창피한 것인 줄 모르고 말이죠. 간단하게 3국의 교양 수준을 말해보겠습니다. 사람을 처음 만나면 일본인, 간을 본다. 저놈이 유용한지 쓸모없는지. 한국인, 있는 그대로 사람을 대한다. 중국인, 옷차림을 먼저 본다. 길을 걷다 교통사고가 발생한 것을 보면 일본인, 누군가가 조치를 취하기를 기다리며 서로 눈치만 본다. 한국인, 서로 달려들어 사람을 살리고 본다. 중국인, 즐거운 구경거리가 생겼으니 모여서 그냥 구경만 한다. 대중교통을 탔을 때 나라별 구분하는 방법. 일본인, 전부 마스크를 쓰고 조용히 간다. 한국인, 대부분 핸드폰을 보며 자기 할 일을 한다. 중국인, 자기 집에 있는 것처럼 행동한다. 타국을 대하는 자세. 일본인, 별로 관심이 없다. 한국인, 자국에 대한 자신감이 강해 타국의 눈치를 보지 않는다. 중국인, 중국이 최고이며 다른 나라는 전부 비난의 대상이다. 지금 제가 쓴 글에 반론을 제기할 사람 있나요? 나라의 경제가 발전하면 뭐 할까요? 그걸 따라가지 못하는 국민들의 교양 수준이 있는데 자아도취에 빠지지 말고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다음 글입니다. 작년 가을에 한국에 놀러 갔다 왔습니다. 우리에게 친절하게 지하철 이용법을 설명해 주시던 공항 직원 아저씨, 식당에서 주문할 때 인내심을 가지고 메뉴를 하나하나 설명해 주던 젊은 직원 언니. 진짜 한국 음식은 왜 이리 내 맛에 맞는지 너무 맛있어서 짜증이 납니다. 롯데월드에서 웃으며 대신 사진을 찍어주던 직원들. 버스에서 내리기 위해 서 있었는데 나를 대신해 벨을 눌러주시는 아저씨. 정작 자신은 안 내리는 것을 보고 나중에 알았습니다. 제가 내리려는 것을 보고 벨을 대신 눌러줬다는 것을. 여러분이 착한 눈으로 보면 세상은 착하게 보이고 그렇지 않으면 나쁜 것만 보이겠지요. 다음 글입니다. 저는 대외경제무역대학 부근에서 살고 있습니다. 집 주변이 학교라 한국 유학생들을 많이 봅니다. 여기서 2년 가까이 살고 있는데 여기서 본 한국인들에 대한 느낌은 예의가 없다는 것입니다. 새벽 1시가 넘었는데도 한국 학생들은 주택가 근처에 3, 3, 5 모여 시끄럽게 떠듭니다. 목소리도 너무 시끄럽고 오토바이 시동도 끄지 않은 채 수다들을 떱니다. 특히 마트에서 물건을 살 때 7, 8m 떨어진 거리에 있는데도 자기들끼리 부르는 소리가 다 들립니다. 마이크를 옷에 달고 얘기하는 것처럼 시끄럽습니다. 늦은 시간임에도 연인으로 보이는 커플들이 서로 싸우고 소리 지르고 울고 난리도 아닙니다. 특히 비가 오는데도 밖에서 비 맞은 강아지들처럼 여기저기를 돌아다닙니다. 이런데도 한국인의 교양 수준이 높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다음 글입니다. 제주도에서 지드래곤 카페에서 호텔로 돌아갈 때 택시를 탔습니다. 기사 아저씨는 우리가 외국인이라는 것을 알고 잘하지는 못하지만 영어로 천천히 주변 풍경을 설명하고 제주도를 소개해 줬습니다. 택시에서 내려서 감사합니다 고 말했더니 아빠 미소를 지으시며 우리에게 엄지손가락을 척 하셨습니다. 또 저는 소주에 사는데 하루는 평일 낮에 카페를 갔는데 손님들은 거의 없었고 창가에 앉아있는 두 명의 한국 여자분들만 있었습니다. 조용하고 나긋한 목소리로 대화를 나누는 것을 봤습니다. 사람이 없는데도 혹시나 민폐를 끼칠까봐 그런 것 아닐까요? 미국에서 마트에 갔을 때 판매원이 한국인이었는데 같은 아시아인을 봐서 그런지 제가 계산하고 나오는데 따라 나와 저에게 두 개의 막대 사탕을 건네줬습니다. 제가 본 한국인들의 이미지는 이렇습니다. 남이 우리를 평가하는 것에 지나치게 신경 쓸 이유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통해 우리가 보지 못하는 우리의 단점을 파악할 수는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